안녕하세요. 옹글리쉬 옹일환입니다. 오늘 학습 시작과 동시에 문장 다섯 개를 띄워드릴 건데요. 자, 지금 막 화면에 띄워드린 다섯 개의 문장은요, 모두 틀린 문장들입니다. 어, 그러면 어디가 어떻게 어떠한 이유로 틀린 것일까요? 어, 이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 우선 관계사 문법 설명에서 어, 자주 언급되어서요, 우리를 아주 항상 헷갈리게 하는 완전절과 불완전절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어, 일단 완전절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라는 어, 문장, 영어 문장 구성하는 기본 요소들, 전치사가 있을 경우 전치사의 목적어까지 어, 문장의 의미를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구성 성분들을 완전히 갖추고 있는 절을 말합니다. 어, 반대로 필요한 요소를 갖추지 못하고 있을 경우 이 절을 우리는 불완전절이라고 지칭합니다. 예를 들어 I live의 경우 live가 자동사로서 별도의 목적어나 보어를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I live 자체가 하나의 완전절입니다. 그러나 live 뒤에 전치사 in이 있을 경우 in이란 전치사는 여기 연결될 별도의 목적어를 필요하기 때문에 I live in은 불완전한 절, 곧 불완전절이 됩니다. 이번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까지 문장의 기본 요소 모두를 필요로 하는 오형식 형태의 절을 예로 들어볼까요? I made her라는 이상의 절은요, I가 주어, made가 동사이고 당연히 her가 목적어일 텐데 I made her, 내가 그녀를 만들었다라고 하면 무언가 의미가 굉장히 어색하죠. 어, 그렇습니다. 목적어인 her를 무엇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곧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없기 때문에 어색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바로 이상과 같은 케이스의 절을 불완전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당연히 목적격 보어에 해당하는 a nurse를 넣어주면요, I made her nurse. 나는 그녀를 간호사로 만들었다. 곧 간호사가 되게 하였다는 의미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모두를 갖추게 되어서요, 의미가 완결되는 완전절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말할 필요도 없이 영어 문장을 그 이루는 어, 가장 중요한 요소, 주어가 없다면 당연히 의미가 완결되지 않는 불완전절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요, 관계사의 종류에 따라 바로 뒤 연결되는 절은 완전절이어야 하느냐, 불완전절이어야 하느냐에 대해서 어, 살펴볼게요. 일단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 that의 경우 바로 앞에 있는 명사 곧 선행사가 관계대명사 뒤의 절에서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이기에 당연히 관계대명사 뒤의 절에는 주어나 목적어가 없겠죠. 어, 그리고 만약에 선행사가 관계대명사 뒤에 이어지는 절에서 전치사의 목적어일 경우에 관계대명사로 이어지는 절에서 전치사 뒤에 연결될 명사가 없겠죠. 따라서 관계대명사 뒤에는 주어나 목적어 또는 전치사 연결될 명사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절이 오게 됩니다.
어, 그러면 선행사와 관계대명사가 합쳐져 만들어지는 what의 경우는 어떨까요? 당연히 what의 뒤에 이어지는 절에 주어나 목적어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관계대명사 what 속에 포함되는 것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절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드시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것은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what 앞에는 그 뒤의 절과 이어지는 선행사, 곧 별도의 명사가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제는 소유의 의미가 첨가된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의 경우를 살펴볼 것인데요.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는요, whose 앞에 명사 곧 선행사와 whose 뒤에 이어지는 절의 주어인 명사가 서로 소유의 관계를 가질 때 어, 사용하는 관계대명사로 관계대명사 뒤에 이어지는 절에 주어나 목적어 등이 앞으로 이동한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어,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뒤에는 반드시 완전절이 연결되어야 합니다. 선행사가 전치사의 목적어여서 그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동한 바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경우는 어떨까요? 어, 이제 이 질문은 아마도 매우 매우 쉽게 뭐 짐작하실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문법 문제를 자주 출제되는 중요한 부분인 만큼 짚고 넘어가 보면요. 관계대명사 뒤에 이어지는 절에서 전치사와 목적어만 앞으로 이동한 것이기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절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이제 관계사에서 마지막으로 관계부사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관계부사가 전치사와 관계대명사를 하나로 결합된 품사라는 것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따라서 이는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경우와 동일하게 관계부사 뒤에도 역시 반드시 완전절이 오게 됩니다. 수식어로서 보통 부사의 기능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앞으로 이동하면서 만들어지는 관계부사는요, 바로 부사의 기능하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re, when, why, how 뒤에는 반드시 완전절이 오게 됩니다. 아, 그리고 끝난 줄 알았는데 하나가 더 있네요. 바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대신하여 사용할 수 있는 that과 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를 할 수 있는 that의 어, 경우에 대해 어, 추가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어법적으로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옹글리쉬 시청자분들은 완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바로 that 앞에 명사가 존재하면서 이 명사가 뒤에 있는 절에서 주어나 목적어로 사용된 것이라면 당연히 여기에서의 that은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를 대신하여 사용된 관계대명사로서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이어집니다. 그러나 that 앞에 별도의 명사가 없고 that으로 시작하는 절이 전체 문장 속에서 주어나 목적어로 역할하는 명사절인 경우 바로 이 that은 관계대명사가 아닌 명사절로서 접속사란 말이죠. 그 뒤에는 완전절이 이어져야 합니다. 어, 지금까지 살펴본 각각의 사례들을 다시 한번 요약하여 간단하게 정리하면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 뒤에는 불완전절, 선행사가 포함된 what 뒤에 또한 불완전절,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뒤에는 완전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절, 관계부사 where, when, why, how 뒤에 역시 완전절이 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선행사가 있어 관계대명사로 사용된 that 뒤에는 불완전절, 명사절을 만드는 접속사 that 뒤에는 불완전, 어, 완전절이죠. 완전절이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제 본 영상에 처음에 보여드린 각각의 예문들이 왜 틀린 문장인지를 따져보면서 오늘 학습을 마무리할게요. 어, 첫 번째 문장은 관계대명사 which가 사용되었으니 당연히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와야 하는데 주어, 동사, 보어 모두를 갖춘 완전한 절이 왔으므로 틀린 문장이 되는데요. 선행사인 호텔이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역할을 하므로 it을 삭제하여 is beautiful로 관계대명사 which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오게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문장은 딱 보니 관계부사 where가 사용되었는데요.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절이 와야 하는데 전치사 in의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절이 이어져 있으므로 틀린 것입니다. 따라서 전치사 in을 없애주면 관계부사 where 뒤에 주어와 자동사, 그 live 요것만 이루어진 더 이상 필요한 부분이 없는 이런 완전한 절이 오게 되어 올바른 문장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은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뒤에는 어, 완전절이 와야 되는데 is라는 동사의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절이 와 있으므로 틀린 것입니다. 동사 is 앞에 명사 door를 넣어주면 school whose door로 학교의 문이라는 의미로 의미도 완성되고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뒤에 완전절이 오게 되어 올바른 형태의 문장이 어, 됩니다. 네 번째 문장은 선행사가 포함된 관계대명사 what이 활용된 문장인데 보시다시피 what 뒤에 완전절이 이어짐으로 틀렸습니다. What 속에 what, want의 목적어인 food가 포함된 것이니까요. 명사 food를 없애주면 관계대명사 what 뒤에 I want, 곧 나는 무엇을 원한다 라는 불완전한 절이 오게 되어 역시 올바른 문장으로 고쳐지게 됩니다. 마지막 문장은 that으로 시작하는 절이 바로 동사 believe의 목적어로 명사절이라고 한다면 이 that은 접속사로서 바로 뒤에는 주어까지 온전히 갖춘 완전절이 와야 하므로 틀린 문장이고요. that을 관계대명사로 본다 하더라도 is의 주어에 해당하는 명사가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어, 선행사로 있어야 하므로 역시 틀린 문장이 됩니다. 따라서 is의 주어인 he를 that 바로 뒤에 넣어서 that 뒤에 완전절 he is right 이어지게 해서 곧 that을 접속사로 사용하여 that을 that절을 온전한 명사절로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that 앞에 is의 주어 역할을 할 선행사 him을 넣어주면 이 that은 관계대명사가 되어 바로 뒤에 is right, 곧 불완전한 절이 이어지게 되므로 올바른 문장이 됩니다.
지금까지 관계대명사의 종류에 따라 바로 뒤에 이어지는 절이 어떠한 형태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옹글리쉬 영문법 핵심 개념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문법 학습에요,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옹글리쉬 옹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